안녕하세요. 오늘은 커다랗고 촉촉한 눈망울, 소박한 더벅머리 소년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스페인 출신의 작가 하비에르 카예하의 작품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카예하는 요시토모 나라 스튜디오에서 조수로 활동하였고요. 또한 일본 망가에서 영향을 받아 자신만의 독창적인 화풍을 만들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일본의 난주카 갤러리를 통해 아트 바젤 홍콩에 소개되면서 유럽을 넘어 아시아 미술계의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널리 알려지면서 작품을 구하기 위해서는 긴 웨이팅 리스트에 이름을 올려야 하는 작가가 되었습니다. 최근 크리스티 온라인 경매에서 캔버스 작품이 수수료 포함 백만 불 넘게 낙찰되면서 작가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원화는 물론 판화의 금액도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의 판화가 발매 직후 적게는 세 배에서 많게는 다섯 배까지 오르는 기록을 보시면 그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데요. 이는 판화를 제작할 때 작가가 직접 손수 글씨를 쓰고 페인팅을 해서 원화만큼이나 판화의 퀄리티가 높기 때문입니다. 이번 케이옥션 오월 메이저 경매에 출품되는 작품은 이천이십 년 일월 카예하와 난주카 갤러리 그리고 아포트폴리오가 함께 만든 Do Not Touch입니다. 하비에르 카예하의 시그니처인 어린아이의 크고 호기심 어린 눈을 잘 담아냈으며 모노톤의 컬러로 캔버스의 핑크색과 대조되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이백오십 개 에디션으로 제작되었고 나무 박스와 작가가 직접 쓴 캔버스가 포함되어 그 가치를 더합니다. 판매 방식 또한 lottery 방식으로 당첨된 행운의 주인공들에게 이메일을 통해 구매 안내문이 발송되었다고 합니다. 지난 몇 년간 열린 전시에서 하비에르 카예하의 art toy와 대형 조각 작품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것은 미술계의 새로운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한정판 art toy와 조각을 통해 많은 사람에게 작품 세계를 알리자는 작가의 의도입니다. 얼마 전에는 홍콩 복합문화공간 케이일레븐에서 대형 조각 두 점과 art toy blind box를 선보였는데요. 삼천 개의 한정판 art toy는 구매 열풍을 불러일으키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최근 필립스 경매에서 art toy 두 점이 경합되어 낮은 추정가의 열 배, 약 삼천육백만 원에 낙찰되는 놀라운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사월 말부터 세계적인 갤러리 알민 레시 뉴욕에서 그룹전에 포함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오월 상하이 알민 레시에서는 개인전도 예정되어 있어 글로벌 영향력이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천진난만한 소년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